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화석정이라는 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석정이라는 정자에 올라서 율곡 이이가 지었던 시인데요. 아주 유명한 시인데 율곡 이이가 지었기 때문에 더 유명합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한다고 하면 어렸을 때부터 남달랐다는 것 아시나요? 이 율곡 이이가 화석정을 지었던 나이가 혹시 몇 살인지 아십니까? 대단한 사람입니다. 7살에 지었다고 합니다. 7살에 한글도 못 띄는 아이들이 많은데 7살에 지었던 이 시가 시 칠언절구의 대표적인 시입니다. 시의 모든 형식, 율법, 규칙, 시의 어떤 감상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한 시라고 평가를 받는 한자인데요. 시인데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먼저 화석정 시 보기 전에 이런 대단한 사람 율곡이 다 얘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상식선에서 잠깐 얘기하면 율곡이는 다 아시다시피 신사임당의 아들이고요. 이원수와 같이 결혼해서, 근데 이원수와 결혼해서 낳은 셋째 아들이라고 하죠. 방금 말했듯이 7살에 이런 시를 짓는 것처럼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13살 때부터 시험을 보게 되는데 13살에 봤던 과거 시험에 1등으로 합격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수차례 여러 종류의 과거 시험을 봤는데 9번을 전체 1등을 하는 장원을 했다고 해서 구도 장원공이라는 별명이 있지요. 자, 율곡 이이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제 선조 때 신만 양병설이라는 것을 주장하시기도 하셨고, 또 책을 지을 때 성약 집요라는 책을 짓는다든지 후학 양성을 위해서 격몽요결이라는 책도 지으시죠. 49살에 생을 마감을 하시는데요. 정말 처음부터 달랐던, 정말 천재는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오늘 시로 느끼실 텐데요. 자, 먼저 화석정에 올라서 느낌을 쓰는데요. 5자씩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구가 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율시라고 부릅니다. 원율시가 되고, 율시는 짝구에 다 운자를 두게 되기 때문에 두 번째 궁, 네 번째 홍, 그 다음 이제 여섯 번째 풍, 다음 마지막 제 중 해서 다 뭘로 끝났습니까? 궁, 홍, 풍, 중 이렇게 우 발음과 이응 발음으로 끝나게 되죠. 그래서 운자를 정확히 다 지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임정. 자, 읽을 때 오언도 똑같이 뒤에서 세 개입니다. 임정 추위만 하니 소객 무의궁이라. 원수 연천벽이요. 상풍 향일홍이라. 산토 고요월이요. 강함 만리풍이라. 새 기러기 홍, 새홍 하처고 성단 모은중이라 라고 읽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두 자씩 세 자씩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인이 화석정에 올라 느낀 감정을 썼으니까 저희도 그 감정을 느끼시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임정 정자에 올랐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숲속 정자에, 수풀림 정자에 추위만 하니, 자, 가을추 이미 늦을만이니까 가을이 이미 늦었다니까 만추입니다. 만추, 늦은 가을입니다. 자, 숲속 정자 늦은 가을, 숲속 정자에 늦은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소객, 떠들소 손님객자, 이 소객이라는 말은 시인 자신을 표현하는 숙어입니다. 이 내가, 이 떠들고 있는 이 내가, 이 나그네가 무의, 즉 의무궁입니다. 내 뜻에, 내 마음에 끝이 없다라고 하니까 이 숲속, 늦가을 숲속 정가 화석정에 딱 서서 있으니 시감이 막 떠오르는 겁니다. 그 시감에 끝이 없다니까 많은 생각들이 연이어서 생각이 난다라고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제 강을 쳐다봅니다. 원수, 멀리 있는 물은 푸른 하늘에 닿아 있고, 하늘에 닿으니 푸른 빛이요. 이렇게 가셔야 되겠습니다. 원수, 멀리 있는 물, 이게 화석정에 딱 올라가서 강을 딱 보니까 저기 멀리 있는 강물은 연천, 하늘, 이을연, 하늘천, 하늘에 다 어때 보여요? 색깔이 더 푸르러 보여요. 그 다음 상풍, 서리 맞은 단풍은 향일, 해를 향하니까 더 붉어 보여요. 여기를 제가 별표를 해놨는데 이 대구법, 율시에서는 2, 4, 5, 6구를 꼭 대구를 지키는 규칙이 표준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멀리 있는 물, 서리맞은 단풍, 하늘에 다 하늘, 해를 향해 푸른색, 붉은색 정확하게 위아래가 짝꿍이 되고 있는 것을 대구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색감도 아주 푸른색, 빨간색 정확하게 했는데 또 강의 풍경, 낙엽의 풍경, 가을 풍경을 물씬 느낄 수 있게끔 또 해줬죠. 그래서 잘 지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구절 갈까요? 산토, 산이 토해냈어요. 토할토, 고요월이요. 외로운 달을 외롭게 둥근 달, 산이 <clears throat> 외로운 둥근 달을 뭐 해놨어요? 토해냈다. 여기서 해석을 하죠. 강이 머금었다. 머금을 한 뭐를? 만리풍을, 만리에서 오는 바람을. 그래서 산과 강이 토해내고 머금고 외로운 달, 만리바람 똑같죠. 달, 바람. 달은 가만히 있는 것, 바람은 움직이는 것, 이런 정중동까지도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산이면 강이면, 자 보세요. 멀리 있는 물, 하늘에 그 산에 있는 단풍, 산에 있는 위에 있는 달, 강에 있는 바람까지 봤지요. 정확히 대구를 지키고 지금 자연 풍경을 읊었습니다. 마지막 변방새 기러기홍, 새홍, 변방의 기러기 하처고 어디로 날아가느냐. 이제 산 보고 강 보고 달 보고 바람 봤는데 뭐가 보여요? 하늘에 기러기가 보입니다. 변방의 기러기는 이제 늦가을이 되면 겨울이 되니까 철새처럼 움직이게 되죠. 날아가게 되겠죠. 어디로 갈 것인가? 성담 뭐 운중이라. 그 기러기의 울음소리가 끊겼다. 어디요? 저무는 가을구름 가운데로. 기러기가 날아가는 게 끼럭끼럭하면서 멀리 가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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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안 들리겠죠. 그 소리 안 들리는 걸 울음소리가 끊기는구나 라고 하면서 풍경을 쫙 읊습니다. 한 폭의 그림 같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음풍농월이라고 하죠. 내가 자연경관을 이렇게 읊조리면서 한번 한 폭의 시를 입으로 쭉 내뱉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정말 7살 때 이걸 지었다니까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율시의 정확한 형법을 지켰던 시라는 거 보시면서 아, 율시 저렇게 만드는구나. 그러면서도 우리한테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시기 때문에 멋지고 유명한 시고 이걸 암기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율곡 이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조금 보시겠습니다.
임정, 자, 정자에, 숲속 정자에 가을이 깃들었으니 이 시인의 뜻이 끝이 없구나. 멀리 있는 물은 하늘에 다 푸른빛이요. 서리맞은 단풍은 해를 향해 붓구나. 산은 외로운 둥근 달 토해내고 있는 듯하고 강은 만리의 바람을 머금고 있다. 변방에 늙은 그 기러기가 어디로 가는고? 울음소리가 점점점 저무는 구름가으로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변방 기러기를 보았는데 그 소리가 점점점 끊기다 해서 보는 것과 들리는 것을 같이 표현했다고 해서 시각적, 청각적인 걸 동시에 하는 걸 공감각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도 있고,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소재들이 많죠. 늦가을이라고 표현을 했고, 서리맞은 단풍이라고도 했고, 가을이 되면 떠나가는 변방기러기도 표현을 했고, 그래서 우리 정확히 가을을 더 느낄 수 있는 소재들을 넣습니다. 어떻습니까? 가을 같습니까? 자, 율곡이가 화석정에 올라서 이런 시를 한번 읊었다고 합니다. 맨 마지막에 제가 이런 시 해석 쭉 해놓을 테니까 여러분도 이 시 해석을 보시면서 가을을 느껴보시고 가을시 한번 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 감상 재밌으시죠? 이런 시 한번 받아보고 싶고 또 다른 시 감상하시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른 시로 한번 또 영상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